271번부터 봅니다. 너의 두 근이 알파 베타야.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는 유형이라고요? 오케이? 이걸 조금 다르게도 풀어보고 이렇게도, 저는 정상적으로 풀 테니까 다른 풀이 있으신 분 얼마든지 발표하십시오. 자, 두 근의 합은 얼마죠?
R A
마 A. 두 근의 곱은 목소리 안 들리면 시킵니다.
A.
네, B죠. 여기서 두 근의 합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2가 두 근의 합이죠. 여기서 두 근의 합은 얼마죠?
비바 비.
마비 뿔 2죠.
아, 죄송합니다.
뭐 반대로 바꿔야죠. 네.
네.
여기서 이거 두 근을 곱한 건 쌤이 분배 법칙 쓸게요. 알베, 라도, 미안, 뿔, 알베라도. 몰라요, 알베라도?
네.
옛날 막 영화 같은 데 보면 하인 이름이 알베라도가 많거든요, 되게. 알베라도 뭐 이런. 미안해요.
세대 차이.
자, 세대 차이.
아,
자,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A니까 여기다 그냥 마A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저 안 했어요. 저한테 그래요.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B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A니까 여기다 이렇게 대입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식 하나 나오죠? 2, 2 사라지고요. 마A가 마B니까 A는 B네요. 자, 너는 B는 2A네요. A하고 B가 같은데 어떻게 B가 2, 아, 2 뿔 1이구나. Sorry. A하고 B 같으니까 이거 A 대입할게요. 대입법으로 A하고 마A 사라지고요. A는 1이네요. 그럼 B도 1이겠네요. 그럼 다 1이네요. 자, 됐나요? 이 문제 다르게 푸는 거 혹시 알아요? 도형의 이동을 배우신 분들은?
모르겠어.
고민 좀 해봐요. 내가 힌트 던져줬어요. 도형의 이동. 네.
오.
조용히.
평의 이동. 점의 평의 이동.
도형 이동이 뭐냐는데요?
아, 평행이동 말고 조용히.
점의 평의 이동.
아, 뭐지?
잘 생각해 봅시다. 네. 나중에 거기를 그럼 배우면 다른 사람들한테 같이 물어볼게요. 네. 자, 얘도 더 쉽게 푸는 방법 있어요 혹시?
몰라요.
없어요? 일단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여기는 돈 없고. <laughs> 두 근의 합은 얼마? 3. 두 근의 곱은 얼마?
1.
1. 그런데 여기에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식의 변형까지 필요해요. 자, 이 모양 자체가 2차식이 나왔을 때는 여기에 두 근이 알파일 때와 베타일 때의 식의 변형이 필요하다고요. 알파를 대입할 수 있죠? 근데 알파 제곱 플러스 1 값이 얼마하고 같죠? 3알파하고 같죠? 네, 3a가 아니라. 그럼 얘가 얼마죠? 3알파죠? 보여요? 네, 얘가 3알파. 얘는 그럼 뭐겠어요? 이거 두 개의 합은 3베타겠죠? 네. 그런데 3알파에서 2알파 빼니까 분모는 뭐죠?
아,
알파분의 베타. 여기는 베타분의 알파. 아하, 통분하면 되겠네요. 알파 베타분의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을 하면 되고요. 자, 알파 베타는 1이니까 곱셈 공식 변형식으로 얘만 들어가면 되겠죠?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 3은 9에서 2 빼면 되겠네요. 답은 7이에요. 됐나요? 네?
잠시만요.
네. 어디 버펄 왔어요? 버펄?
왜 3 알파가 돼요? 그 부분이 이해가 잘 안 가요.
여기다 알파를 대입했거든? 그럼 알파 제곱 플러스 1이 여기에 모양이 있어서 이 모양을 식을 변형하려고 마이너스 3알파를 이쪽으로 이항했어.
네. 네. 아.
됐어요? 그래서 알파 제곱 플러스 1은 3알파하고 쓴 거야. 그래서 이 자리에다 3알파를 대입했고 3알파에서 2알파 뺐으니까 알파분의라고 쓴 거야.
네.
오케이? 자, 그 다음 서로 다른 부호의 실근이래요. 2차 방정식인데 서로 다른 부호래. 그럼 두 근의 합은 알 수 있다 없다 부호를. 절대값이 누가 크냐에 따라서 두 근의 합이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잖아. 그건 판단할 수 있어 없어? 없어. 하지만 뭐는 알 수 있지? 두 근의 곱이 뭐라는 사실.
너무
두 근의 곱이 음수라는 사실만 알 수 있네요. 여기서 두 근의 곱이란 마의 뿔3이죠. 마의 뿔3이 음수라는 걸 알 수 있고 a는 그러면 3보다 커야겠네요. 문제에서 a의 값으로 될 수 없는 걸 물어봤으니 그 3보다 크지 않은 게 답이겠죠? 됐나요? 네. 그 다음 루트를 한꺼번에 곱해서 안에다 쓸 수 있는데 밖에 마이너스가 나오는 케이스는 둘 다 뭐일 때였죠?
많아.
둘 다 마마일 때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 안에 있는 x가 1이 아니야, x가 3이 아니야 라는 조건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만약에 x가 1이 아니야, x가 1이어도 된다면, x가 3이어도 된다면 0은 0이 성립한답니다. 오케이? 즉 마마가 아니라 0보다 둘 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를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0이 되어도 되거든. 0은 0이니까. 오케이? 자, 이게 등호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답이 달라져요. 네. 그래서 두 개가 앞에 마이너스 나올 땐 원래는 마마 조건이 있는데 0도 상관없다는 거. 그럼 여기서 x는 1 이상이고요. 여기서 x는 3 이하예요. 따라서 x는 1 이상이고 3 이하인 정수 1, 2, 3, 3개 있겠죠. 됐나요? 그 다음 분수 나눗셈에서 마이너스 나오는 건 분모가 뭐고?
뭐 플러스
분모가 마, 분자가 플러스인데 여기에서 0이 될 수 있는 건 어떤 격에?
플러스
둘 다 0 될 수 있어요? 안 돼요. 누구는 0이 돼요?
위에
위에 분자는 0이어도 되죠. 분모가 0인 수는 없으니까. 이것 때문에 개수가 달라지겠네요. x는 마일 이상, x는 5 미만.
됐나요? 네. 자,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정수 개수 세래요. 0부터 4까지 세면 되겠네요. 오케이? 그 다음 갈게요. 절대값이 있어. 안에서부터 해결하자. 어떤 절대값이 2가 됐다는 건 이 연두색이 누구 아니면 누구란 얘기야? 2 아니면 마이란 얘기죠. 됐나요? 네. 그러면 내가 이제 한 줄 더 쓰면 x 마 1에 마 3이 2일 때랑 x 마 1에 마 3이 마 2일 때 두 가지로 나눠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들어왔어요? 마 3이니까 2 하면 뿔 3이니까 이 결과가 얼마인 거죠? 5. 여기다 뿔 3 하면 얼마죠?
1
1,
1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5가 되려면 5 아니면 마5겠죠? 네. 얘가 5가 되려면 x는 뭐? 6이어도 되고요. 뭐여도 돼요?
4,
마 4여도 되겠네요. 얘가 1이 되려면 x는 뭐여도 되고 2여도
0.
2.
되고 0이어도 되겠네요. 됐어요? 그래서 x의 값을 모두 찾으시오니까 이렇게 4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합하면 답이에요. 됐어요? 별로 안 어려운데 왜 자꾸 물어본 거지 이걸? 자, 갈게요. 요런 범위가 나왔어요. NNM. 아, NM. 아, 나 발음 안 돼. NM.
원래 안 됐네.
야. 자, 이런 범위가 나왔고 너의 근에 대한 이야기야. 아, 서로 다른 두 근이니? 아, 서로 서로 두 뭐 양근이니? 음근이니? 무엇이 해가 없냐? 해 하나냐? 뭐 이런 거 물어본 건 전부 다 뭐를 알면 된다? 판별식. 그리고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의 모양이 어떤 부호를 가졌는지를 살펴보면 돼요. 일단 판별식 써볼게요. B'의 제곱 4분의 D로 갑니다. 마이너스 M의 제곱. M이 N보다 더 크다고 했죠? 그러면 제곱도 더 크겠죠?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0보다 크겠죠? 그럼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판별식이 0보다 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란 사실을 알아냈어요. 그럼 추가로 더 알아낼 수 있는 사실이 있는지 알아보려고 두 근의 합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여기서 두 근의 합은 뭐죠? 마 2m이죠. M이 0보다 크니까 마이를 곱하면 0보다 작네요. 두 근의 합이 음수예요. 그럼 두 근의 곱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두 근의 곱이 n제곱인데 n은 제곱하면 양수죠. 곱이 양수예요. 곱이 양수니까 뿔뿔 아니면 마마인데 합이 음수니까 마마네요. 마마인 서로 다른 두 근이네요. 그럼 답은 서로 다른 두 음근이 답이 되겠습니다. 됐어요? 네. 그래서 판별식과 두 근의 합과 곱을 이용해서 이 근의 모양이 어떤 모양인지 한번 판정해보는 유형의 문제였어요. 별로 어렵지 않죠? 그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283번입니다.
으찌찌찌찌. 영상 찍히고 있냐? 빨간색 들어왔냐?
네.
네. 너가 어떻게 알아?
여기 뒤에 여기 빨간색. 저거 아닌가?
아, 저거야? 아, 나는 지금 서준이한테 이거 보라고 한 거였는데.
아.
얘가 서류인 거 보이네.
아, 자, 저 빨간색도 빈 거? 아, 그런가? 나 안 몰라. 저거 맞아?
길 것 같아요.
정말? 한번 꺼볼게. 다음 2차식이 2차식만 써놓고 뭐래? 완전 제곱식이 되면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냐고 물어보았어. 그럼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 예쁘게 항들을 정리할게. 자, 최고차항의 계수부터 갈게. Ax제곱 마씨 x제곱 a 마씨 x제곱. 내림차순 정리하겠다는 얘기야. 2bx 하나 있네요. 2bx. 자, 상수항 a 뿔 c 들어오네요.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면 돼. 맞아? 중근을 가질 조건 판별식이
판별식이 딱 0이에요.
딱 0이요. 굳이 딱 붙여야겠어요. 네.
네, 아, 상관없잖아요.
그럼 굳이 딱 붙여볼게요. B prime으로 하겠습니다. 자, 4분의 B 공식. B의 제곱 마이너스 너 곱하기 너인데 어라? 합차 공식이네요. 네. 는 딱 0이래요. 됐어요? 자, 그럼 얘 분배하면 마A 제곱 뿔 C 제곱이죠? 그럼 이 중에서 부호가 다른 게 마A 제곱이니까 마A 제곱만 이항하겠습니다.
네.
따라서 A의 제곱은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무슨 삼각형?
직각
직각삼각형. 어디가 빗변인?
에이.
A.
A가 빗변인. 어디가 90도인? 각 A가 90도인. 오케이? 뭘로 표현하던 그 표현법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286번입니다.
저기도 1 있는 거 아니에요?
어디?
G 하나 옆에요. 286번이요.
아.
C.
저기, 네.
고마워요.
네.
네. 이게 있어야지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자, 너를 구하시온데, 너를 구하시온데 관찰을 해봤더니 마육 뿔구아이?
네.
얘가 마육 뿔구아인데 분모가 그러면 곱이 필요한데 얘네들이 곱이 없네요. 어떻게 풀죠?
저 몰라요.
안 쓰신 거 아니에요? 있는데?
아니요, 없어요. 이제 연구한다고 어떻게 풀자고 제가 던진 거잖아요, 질문을.
아, 진짜 뭐 어떻게 푸는 법이 없는 줄 알았죠.
어떻게 풀까요? 자,
네.
발표하실 거예요?
아니요?
발표하실 거예요? 왜 눈을 돌려요? 효민이 요즘에 공부의 의욕이 좀 떨어졌어요?
사춘기.
저도 많이 떨어졌는데.
어.
사춘기가 많이 왔나 봐요? 넌 원래 떨어져 있지 않아요?
네, 맞아요. 얘 중2병 온 것 같아요.
누가 올랐었잖아요. 다시 떨어졌어.
한때 한 한 달간 올라왔었는데.
어떻게?
자, 봅시다. 나랑 지낸 3년 동안 한 달 정도 공부한 것 같은데. <laughs> 자, 이렇게 그 복소수가 켤레 복소수 두 개의 곱으로 이루어졌을 때는 보통은 쟤네들이 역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양변을 Z1으로 놔두면 Z1 bar가 Z분의 3 뭐 이런 식의 모양이 서로 모양이 역수가 되게, 역수는 아니죠. 엄밀히 말하면 여기가 1이야지 역수니까. 그런데 이제 분모 분자로 가게 만들어 놓으면 좀 예뻐요. 네. 그런 유형으로 많이 가지고 노는 대표 유형이야. 무슨 얘기냐면 이 문제를 푸는데 얘를 너분의 너로 해서 Z2분의 1 플러스 Z1분의 1로 풀 거야. 그래서 나한테 필요한 건 이렇게 분수라고. 근데 여기에서 내가 Z1분의 1을 만들고 싶어. 그럼 양변을 Z1으로 나누고 3으로 나눠버릴게요. 그럼 뭐하고 같죠? Z1분의 1은? 아, 여러분 못 만드나요? 이거 Z1으로 양변 나누고 3으로 양변 나눴어요.
3분의 Z1, 1,
3분의 Z1 bar죠? 네. 3분의 Z1 bar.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와 마찬가지로 Z2분의 1은 뭐하고 같겠어요? Z2분의 1은 3분의 Z2 bar.
Z, 2,
그거 두 개 그냥 합이에요. 결국엔 그냥 얘 뭐 구하시오예요? 3분의 Z1 bar 플러스 Z2 bar인데 각각 켤레복소수 있을 땐 뭐하고 같다라고 그랬지? 합한 다음 켤레복소수 취한 것과 같다라고 예전에 증명했죠. 그래서 결국엔 그냥 너를 뭐해서 켤레복소수 취하면 얼마죠? 마육 마 9i죠?
마, 9,
마육 마구i를 3으로 나누면 그냥 답이네요. 됐어요? 네. 그래서 얘 3으로 나누면 얼마지?
I, 마, 3I.
마이 뿔 3i가 답이 되겠습니다.
마, 3I 아니에요.
뿔이요?
마사마이 아니에요.
보고 있는지 본 거야. 보고 있네?
센스가 넘치시네요.
그러니까. 보고 있네. 뭐라고?
왜 그 합한 거 아니에요?
얘는 마이죠. 얘의 켤레복소수가 여기만 부호가 반대로 바뀌니까.
그냥 바꾼 거 아니에요? 허수만 바꾼 거.
그리고 나서 3으로 나눈 거예요. 오케이?
집중 안 하고 있었는데.
네?
집중 안 하고 있었나 보네요.
아니. 집중을 했을 텐데, 공부를 잘 안 한 거지. <laughs> 자,
그거랑 그거랑 뭐가 달라요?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약간의. 얼리를. 자, 얘 같은 경우는 관찰을 좀 해봐요. 분모는 뭐 하면 예뻐요?
미리와.
제곱이요.
제곱하면 예뻐요.
네.
분자도 뭐 하면 예뻐요?
제곱이요.
제곱하면 예뻐요. 한마디로 얘는 F2 값 구하면 되게 이뻐요. F2는 이런 애들 대부분 i는 4개씩 규칙이 나와요. 4개 아니면 6개까지. 인내심이 필요한 문제는 6개까지 규칙이 갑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4개까지 했는데 규칙이 안 나온다 싶으면 2개 더 하시면 나와요, 보통. 자, 8개 갈 때가 한 번 정도 있긴 한데 그런 문제는 그냥 안 푼 게 낫겠죠.
8개는 계산해서 8개.
자, F의 2는 여기다 제곱, 그럼 분모도 2, 2분의 1 플 i 제곱하면 얼마?
E I
2i. 2하고 i의 제곱은 사라진다고 했죠? 그래서 가운데 항만 남아요. 그래서 얘는 뭐야?
I,
I. 얘는 뭐야 그럼?
Y
Y
마이.
I,
i하고 마i하고 합하면?
0
0.
0.
네. i하고 마i를 어떻게 합할 수 있을까요? 미안해요. 네. 0이에요. F의 4는
에?
F의 4는 자, 우리 이렇게 합시다. 여기다 이제 4를 넣을 거야. 근데 제곱한 걸 제곱하는 거잖아.
예.
이게 지금 제곱값이에요. 맞나요? 네.
예.
그럼 이걸 다시 제곱하면 4제곱이겠죠? 이거 제곱하면 얼마지?
I,
마,
마 1. 마 2 제곱하면 마 1.
어,
1.
가로쳐서 제곱하는 거니까.
아,
됐어요? 네. 그럼 두 개 합하면 얼마? 마 2가 되겠네요.
2.
그 다음 6제곱 할게요. 6제곱은 F의 제곱값에다가 F의 4제곱값을 곱하면 지수가 F의 6제곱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다가 6을 하고 싶은 건데 어떤 지수의 6제곱은 얘를 내가 Z라고 하면 Z의 6제곱이라는 건 Z의 제곱값과 Z의 4제곱을 곱하면 나온다고요.
네.
맞아요? 지금 이게 Z의 제곱이고 이게 Z의 4제곱이잖아요. 이해해요? 네.
오늘 학교에서 했어요.
두 개 곱하면 얼마야? <laughs>
그거 갔어?
아, 화상으로 했어요.
화상으로 해야 되잖아. 화상 안 들었네요, 민재군.
그걸 했다고요?
맞아요. 얘 많이 안 들어와요.
한 번밖에 안 들어왔어요.
늦어요, 늦어요, 항상. 늦어요, 항상.
한 번밖에 안 들어왔어요.
고발, 고발.
한번 빼먹었어?
어, 한 번 빼먹었어.
자, 여러분 두 개 곱하면 얼마예요?
아니, 시간표 깜빡했어.
뛰어가요.
두 개 곱하면 마이.
바이.
I,
두 개 곱하면 뿔 I.
I,
그럼 얼마?
예.
0.
0,
그럼 이제 이쯤에서 대부분 학생들이 0 마이 0 마이겠다 하는데 4개 가셔야 된다고요. 오케이? 자, F의 8값 구할게요. 8값은 F의 4제곱을 제곱하면 8제곱 되죠? 맞아요. 마일 제곱하면 얼마?
1,
1,
제곱하면
1,
1, 2,
1, 합하면 2. 이제 멈추세요. 오케이? 네. 싫다고요?
아니, 두 개 더 해보는 게 어때요?
싫어요.
아니, 아니.
다 합하면 얼마? 0.
0.
4개씩의 합이 0이네요. 2, 4, 6, 8, 2, 4, 6, 8 이런 식으로. 자, 2부터 100까지 짝수 몇 개?
아니네요.
50,
50.
50개. 됐어요? 그러면 50개의 항 중에 4개씩의 곱이 12쌍이 합이 0이고 몇 개가 남아? 2개가 남는데 여기까지가 남네요. 합하면 마 2.
I.
오케이? 네, 여기까지가 여러분. 일단은 접한다라고 했으니까 두 개를 뭐 해야 되지? 연립해서 판별식이 0 하고 놓고 풀 거고요.
0.
자, 그 다음 A의 값에 관계없다라고 했으니까 뭐에 대한?
A,
A에 대한 항등.
A에 대한 항등식으로 풀면 답이 그냥 나옵니다. 자, 그래서 두 개를 연립하는데 이항할게요. mx 이항하면 동류항이죠. 마이너스 mx니까 마이너스로 묶으면 2a 플러스 n x 플러스 a 제곱 마 n 마 1은 0이네요. 판별식 쓸게요. 너의 제곱 d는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4를 여기다 다 곱하면서 전개할게요. 마4 a제곱 보지마. 뿔 4n 뿔 4.
제가요?
이 새끼 내가 다리 벌리고 있는데 다리 보고 있잖아.
아.
아니, 보여요, 시야에.
뇌냐.
여보 선생님이 애들이
공부에 집중하면 안 보이지!
정삼각형이라고 아니 선생님이 다리 벌리고
정상. 정삼각.
전 오늘은 사다리꼴 있는데.
아니야, 공각삼각형이야.
사다리꼴이요?
정삼각.
자, 나 마사 제대로 곱했어요? 이것들이 웃는 거.
아니요. 네, 제대로 했어요.
아니요? 네. 자, 4a 제곱 4a 제곱 사라지네요.
네.
그러면 남는 건 4am 플러스 n 제곱 플러스 4n 플러스 4는 0만 남죠?
4에
자, 이제 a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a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할게요.
내림차순.
자, 그런데 이미 내림차순 정리돼 있네요.
네.
그쵸? 이것만 순서 바꾸면 되겠죠? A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4m이 a의 계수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니는 0. 오케이? 그리고 니도 0.
0, 0,
따라서 m은 얼마고? 0이고 m이 0이니까 n은 마 1이겠네요.
1.
이렇게. 됐나요? 네. 그 다음 갑니다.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너 아래로 볼록인데 2차 방정식에 두 근이 이렇게 있을 건데 이게 두 근일 텐데 두 근 사이에 마 1과 1이 존재한대. 그럼 이 그림은 이 그림 밖에 그릴 수 있다 없다? 이 그림만 가능한 거죠. 그림이 이렇게 떠 있거나 할 수 있어요 없어요?
6절.
없죠. 이 그림밖에 안 되죠. 얘는 무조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학생이에요. 착한 학생이에요.
학생이요?
아, 네.
학생이요?
굉장히 착한 학생이에요. 이런 착한 학생은 원래 우리가 그 근하고 근의 분리라고 했지. 근과 계수의 이런 숫자들하고의 관계를 물어볼 때는 원래 세 가지 본다 했어요. 제일 먼저 뭐 본다 했어요?
저거.
판별식. 그 다음 뭐 본다 했어요?
아니,
함수값. 그 다음 뭐 본다 했어요?
동생게.
축의 방정식.
네.
왜냐면 함수값은 예를 들어서 마이라고 1을 대입했을 때 0보다 작은데, 오케이? 축이 또 둘 다 뭐 어떤 근이 1보다 다 크대 하면 1보다 다 작대 해도 다 양수값인데 그러면 그거 가지고는 판별을 못 한다고. 그래서 축의 위치까지 보라 그랬어. 그 축이 그 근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 그래서 세 가지를 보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문제는 착한 학생이라고요. 왜? 이 그림밖에 안 되니까 무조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허근이 안 나와 얘는 무조건. 그래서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고 판별식 볼 필요 없고 축도 볼 필요 없어. 왜? 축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거든. 오케이? 자, 그래서 얘는 뭐만 보면 된다? 함수값만 보면 돼요.
됐어요? 즉 f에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0보다 작죠? F에 뭐를 했을 때? 2를 대입했을 때도 0보다 작다 하고 이거 두 개의 공통범위 구하면 그냥 끝나요. 그냥 쉬운 문제야. 얘도 마찬가지야. 얘 아래로 볼록인데 얘 두 근이 있는데 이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할 거래요. 근데 얘가 마2고 얘가 1이고 얘가 2래요. 오케이? 그림이 얘밖에 존재할 수가 없어요. 무조건 얘는 축에서 두 점에서 만나는 그림이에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있는 그림. 그럼 판별식도 볼 필요 없고 축도 볼 필요 없어요. 축이 판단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얘한테서 보는 것도 뭐만 본다? 함수값만 볼 거야. 그럼 얘를 fx라고 했을 때 지금 주어진 식, 여기 주어진 식을 fx로 보는 거야. 자, 현민이. 함수값 몇, 세 개 볼 거야. f의 뭐는?
1.
여기서부터 보통 보지 않냐? F의 마이는 어떻고?
마이.
어디서 만나? F의 마이는 어디서 만나? 그래프하고.
저 위에요.
저 위에가 뭔데?
그러니까 어디지?
양.
완성. 음에.
너 대답해봐. F의 마이는 뭐고?
계속 계속
음매.
너 대답해봐.
양이라는데요?
양이요.
양수고. 그 다음 F의 1은?
아, 양.
양수.
F의 1은?
아, 음수.
음수. F의 2는?
양수.
양수요.
보고 따라하겠네.
뭐야?
이렇게 해서 함수값 3개만 보면 되는 거라고. 그래서 제일 심플한 문제 두 문제였어, 이 문제가. 자, 그러면 마이를 대입해요. 그러면 1마 2a 마 5가 0보다 작다. 2a가 마4보다 크다. 따라서 a는 마2보다 크다가 첫 번째 거 해. 그 다음 1. 1 뿔 2a 마 5도 0보다 작다. 따라서 2a는 4보다 작다. a는 2보다 작다. 공통범위 구하래요. a는 마2보다 크고 2보다 작다가 공통범위가 되겠죠. 다음 얘도 마찬가지야. 마 2 대입하면 4마 2m 마 1이 0보다 크다. 그러면 2m이 3보다 작다니까 m은 2분의 3보다 작다. 1 대입하면 1뿔 m 마 1이 0보다 작다. 따라서 m은 0보다 작다. 2 대입하면 4뿔 2m 마 1이 0보다 크다. 그러면 m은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다. 이거 세 개의 공통범위를 구하려면 수직선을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다 하고 0보다 작다 하고 2분의 3보다 작다. 공통범위는 어디 있나요? 3층.
마이너스 2분의 3과 0 사이.
네, 그거는 잘 폈네요. 네, 그렇게 해서 제가 답이 되겠어요. 그 다음 또 있어요, 질문? 없어요?
없어요.
네, 지금 멈출.